무한도전런 반포 한강공원 도착했습니다. 오늘도 주말을 맞아서 달리기를 한번 해볼까요? 오,
얘 언제 뭐 대회 나간다 그랬나?
네?
대회 나간다 그랬나?
대회? 대회 홋카이도 마라톤.
아니 그 뭐 작은 마라톤.
아, 6월달에 양평 이봉주 마라톤 나가요. 오늘 옷이 아주 주황색으로 <laughs> 신발까지 깔맞춤을 하셨네. 자, 오늘은 몇 킬로를 뛰실 계획이십니까? 한번 가볼까요? 그냥? 그래도 10km 이상으로? 10km 이상은 하겠지. 그러면 오늘 한번 뛰어볼까요? 오늘 20km?
10km 목표.
네?
20km.
20km 목표? 천천히 뛰겠습니다. 방향은 지난번과 반대로 서쪽으로. 출발하자마자 반포대교가 보이니까 기분이 좀 이상하네요. <laughs> 원래 10몇 킬로 뛰어야 도착하는 곳인데 날씨가 되게 좋죠. 6월달에 대회 나가는 거 있어요?
뭐 따로 안 정했는데 따로 나갈까?
아니, 학고 대회라도 좀 나가라니까. 대회 나가면, 안 나가면 열심히 안 뛸 거잖아. <laughs> 일본의 옛날에 어떤 마라토너는 그분 훈련 루틴 중에 하나가 일주일에 한 번씩 대회를 나간대요.
아,
대회는 곧 훈련이다.
뭐 맞는 말이지.
네. 그런 정신으로 하면 잘 뛸 수밖에 없다. 야, 아침부터 부지런한 사람들이 상당히 많네. 세븐틴 birthday?
어,
세븐틴이라면 아이돌 그룹 아닌가요?
어,
세븐틴 아는 노래 있습니까?
모릅니다.
저도 모릅니다.
근데 엠마 마이어스라고 헐리우드 영화 배우, 제가 세븐틴 광팬이라고 그
네. 여기도 세븐틴 광팬들이 많네요.
외국 애들도 좋아해요. 그 세븐틴의 멤버 숫자는 13명입니다.
세븐틴 화이팅! 왜 세븐틴이 아니고 13인 거죠?
<laughs> 그거 엠마 마이어스가 설명했었는데
그래? 나머지 4명은 어디 있어요? 사장님?
<laughs> 무슨 뭐
부모님? 1km 통과.
그 엠마 마이어스가 웬즈데이 봤나?
응. 엠마 마이어스가 어디에 나오는 사람이죠?
영화 아니 드라마 웬즈데이
아,
그 막 이렇게 약간 기괴한 그 무슨 뭐 주인공 친구로 나오는데,
네. 주연은 아니네. 주인공 친구.
근데 2인자 지금.
아, 근데 이 길이 원래 이랬나요?
네.
잘 모르겠네, 나는.
좀 정비한 것 같은데.
그쵸, 좀 정비한 것 같아. 오늘인가? 무한도전 런이라고 막.
아,
아, 근데 무한도전 런은 뭔지 모르겠는데 인기 되게 좋아서 금방 다 매진됐어요. <laughs> 유재석 나오나?
2km 뛰었고요. 1km랑 동일 속도고요. 몸 상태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아, 네. 날씨 어때요?
날씨가 너무 좋죠.
날씨? 다음 주 총 몇 킬로 뛰실 계획입니까?
다음 주에 뛰어야 되는데 이 스케줄 나오는 거 봐서.
네.
<laughs> 그러니까 연휴 다음 주 일단 일요일에는 일할 것 같아서 다른 날 뛰어야 될 것 같아.
연휴 계획은? 이제 곧 6월이니까 6월에는 마일리지 200km 이상 쌓기.
네, 봅시다.
네. 날씨가 맨날 이러면 충분히 하겠다.
이렇게 날씨 좋으면 뛰기 힘들어. 뛰는 거 흐려야 좋지.
구름 카페, 동작대교? 동작대교 3km. 순식간에 너무 더워졌어. 출발할 때 괜찮았는데. 더운데 목표대로 할 겁니까?
일단 10km 뛰어보고.
네? 20km?
10km 일단 뛰고.
아, 일단 10km 뛰어보고. 예. GPS는 잘 안 터지지만 그늘 있는 좋은 곳.
씨, 경찰 뭐야?
예? 경찰? 선배 잡으러 온 거 아니에요? 경제사범으로?
저번에 뭐 잘못한 거 없는데.
네. 경찰 아니고 서울시 한강본부고요. 4km 뛰었습니다.
주차장? 주차 단속인가?
<laughs> 그럴 수도. 근데 뉴발 러닝화 좀 신어보셨어요?
아니?
서촌인가 북촌에 뉴발 스토어에서 신발 빌려주는 거 있대요.
그 무슨 뉴발란스 대회는 유명하더만.
응. 그래서 거기서 다음에 한번 뉴발 엘리트 한번 체험 가실까요?
9월인가 10월에 하는 거. 뭐 사야 의미가 있는 거 아니야?
신어보고 마음에 들면 살 수도 있고, 아니면 아 신었습니다 하고 끝나는 거고. 5km 뛰었습니다.
6km?
5km. 여기가 여의도 근처인 거죠? 저기 여의도. 저건 무슨 다리입니까?
저기 한강대교 써있네.
한강대교. 어허. 날씨가 너무 더워. 너무 덥지만 당분간 오늘이 제일 시원한 날일 수도 있다. 63빌딩.
저기서 불꽃놀이 보면 좋습니다.
저기서 본 적이 있습니까?
<laughs> 예전에 한번.
저기 위에 중식당에 딱 좋다면서.
그리고 하나 직원들은 퇴근 안 하고 그냥 보더라고.
아,
<laughs>
저는 유튜브로 봅니다. 이제 6km네요. 오른쪽으로 가면 여의도. 날씨가 덥습니다. 목마르다. 7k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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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km, 9km 왔습니다. 9km. 10km까지는 가야지. 근데 나는 지금 편의점이 너무 가고 싶어.
편의점이 어디 있는데?
몰라요.
제가 3, 2, 1 하면 일어나시면서
무한도전런.
아마
네, 저희는 무한도전런 나온 게 아니죠? <laughs> 지나가는 행인. 군만두 먹어볼까요? 네. 아유, 군만두가 상당히 통통하네요.
만두 피가 너무 두꺼운 것 같아.